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하셨던 첫 번째 일, 그것은 사람을 부르고 세우고 제자 삼는 일이셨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람 세우고 또 일꾼을 세우고 동역자를 부른다는 것, 그게 얼마나 소중한 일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6장의 12절에 보면은 예수님은 제자를 부르시기 전에 밤이 새도록 밤새워 기도하시고 나서 제자들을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처럼 사람을 세우고 또 동역자를 만들고 제자를 부르는 일, 일꾼을 세우고 일꾼을 만드는 일, 그것이 예수님께서는 가장 첫째로 여기셨던 일이셨고 또 밤을 새워 기도하실 정도로 그렇게 중요한 일이셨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프로그램이나 일이 아니라 결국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러면 예수님이 보신 제자, 일꾼, 동역자, 하나님의 사람의 조건이 무엇이었는가, 예수님이 보신 것은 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거든요. 18절에 보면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갈릴리 해변에 다니셨다라고 하는 것이 그냥 여기 기록된 말씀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에는 랍비를 세우고 또 랍비 후보자를 정할 때 절대 랍비가 먼저 제자들을 찾아가는 적이 없습니다. 제자들이 찾아와야 되는 거죠. 제자들이 찾아왔을 때 그 중에서 랍비의 마음에 드는 사람을 랍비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절대 랍비가 먼저 가서 사람을 찾지 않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예수님은 갈릴리 해변에 다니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다리고 오는 사람만 제자로 삼으신 게 아니고 예수님은 찾아다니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사람을 주님의 종으로, 제자로, 일꾼으로 세우셨는가? 18절에 보면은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21절에도 보시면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보셨던 제자의 첫 번째 조건, 그것은 믿음이 좋은 것도 아니었고 사람이 능력 있는 것도 아니었고 어떤 굉장한 명문가 집안의 자제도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성경은 그들은 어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을 볼 때 손에 비늘 냄새, 이 비린내 나는 거, 이제 이거 보고 판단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사람의 그 비린내 나는 냄새를 보고 판단하신 것이 아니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보셨던 것은 그들이 바다에 그물 던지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보셨던 것은 뭐냐 하면은 삶의 현장, 삶의 자리에서 맡겨진 일에 관해서 묵묵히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최선을 다해서 자기 맡겨진 일을 감당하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을 예수님이 찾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이렇게 그냥 교회에서 있을 때는 잘 모릅니다. 삶의 현장에 가보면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금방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도 제자들을 찾아 나서셔서 그들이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그물을 던지는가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보셨던 것이죠. 그런데 특별히 누가복음의 5장에 보면은 베드로의 그물 던지는 모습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그날 이상하게도 그물을 던졌는데 밤새 고기 한 마리 낚지를 못했죠. 이미 사람들은 에이, 오늘은 날이 아닌가 보다 해가지고 누가복음 5장 2절에 보면은 다른 어부들은 하던 일을 멈추고 무트로 돌아와서 그물을 씻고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한참 그물을 던져도 고기 한 마리 못 낚고 있었던 베드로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그렇게 하신 게 아니고요. 누가복음에 보시면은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것은 오른편이 아니고 깊은 곳입니다. 왜 깊은 곳일까? 우리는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죠. 왜 깊은 곳이었을까? 지금 베드로는 무트로 거의 나와 있습니다. 이제 그물 던지는 거 오늘은 날이 아니야. 이제는 거의 포기할 지경에 이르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깊은 데 가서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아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다시 깊은 곳으로 나갔던 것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고기가 계속 낚일 때는요, 이게 낚시하는 사람도 너무 재밌는 거죠. 뭐든 그렇습니다. 뭐든 전도가 잘 될 때는요, 나가지 말라도 나갑니다. 막 계속 나가죠. 더 나가자고 더 나가자고 이렇게 전도가 잘 되는데, 이제 이것이 사람의 생각인 것입니다. 그런데 1년을 전도하고 2년을 전도해도 열매가 하나 없다면 대부분의 사람은 아, 여기는 아닌가 보다, 이제 포기하고 나가고 싶어지지도 않게 되는 것이 사람의 마음인 거죠. 밤이 새도록 수고를 하였음에 얻은 것이 없습니다. 얻은 것이 없어요. 그러면 만선이 아니고 완전 빈배인데, 빈배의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다시 말씀에 의지해서 깊은 곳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의 태도와 자세가 되어 있는 것을 예수님이 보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이 보셨던 것은 베드로의 가문도 아니었고 또 베드로의 능력도 아니었습니다. 고기 잘 잡는 사람, 그것도 아니었고요. 예수님이 보셨던 것은 한 가지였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가. 그리고 그날 밤 고기 한 마리 못 낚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밤새 포기하지 않고 또 그물을 던지는 사람인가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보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어떤 사람을 보게 될 때 능력을 보거나 아니면 어떤 사람을 볼 때 가문을 보거나 아니면 가진 것을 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아니셨습니다. 그 사람을 보셨습니다. 그것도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얻은 것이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주님의 말씀을 쫓아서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질 수 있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을 예수님이 찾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 우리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연단하시고 또 우리를 세워 가십니다. 열매 없고 그리고 얻은 것이 없어도 다시 말씀이라면 제가 순종해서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깊은 곳으로 가겠습니다. 소용없습니다. 밤새 그물 던져봤습니다. 그것이 아니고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그 말씀에 순종해서 얻은 것이 없지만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질 수 있는 순종의 태도가 되어 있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예수님이 보셨던 것은 뭐냐 하면은 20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그들이 곧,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2절에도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아주 중요한 한 단어, 그것은 곧이라고 하는 말씀인 거죠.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그들이 곧, 그들이 곧이라고 얘기하셨다면 이거는 그냥 우연히 생각 없이 성경에 기록된 것이 아니죠. 여기에는 주님이 찾으시는 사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찾으시는 사람, 그 사람은 바로 즉각적으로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20절에 보면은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22절에 보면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배와 그물이다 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그들의 먹고 사는 문제인 거죠. 직장입니다. 그들의 전부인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먹고 사는 문제, 직장의 문제, 이 모든 것을 예수님께 완전히 내어드렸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거죠. 목회를 하면서 보면은 어떤 사람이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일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교사는 교사의 방식으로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법조인은 법조인의 방식으로 생각하는 거고요. 사업가는 사업가의 방식으로 생각하는 것이고요. 또 공무원은 공무원의 방식대로 생각합니다. 교회 일도 절대 이 사회에서 자기가 하고 있는 그 삶의 모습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사실은 사람의 가치관은 직장과 밀접해 있습니다. 자기가 뭘 하고 있는가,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이 그 사람의 가치관입니다. 그런데 여기 베드로, 그리고 안드레, 그리고 야고보, 요한, 이 모든 사람들은 배와 그물을 버렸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주님을 위해서 자기를 포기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제자들의 믿음 없는 모습을 판단하잖아요. 아유, 제자들이 왜 이렇게 믿음이 없었어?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도 누가 높은가 서열을 따졌어. 그리고 베드로는 부인하지 않겠노라 그래놓고 빤히 주님 보시는데도 세 번이나 저주하며 부인했지. 맹세까지 했더만 우리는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죠. 마가복음에 보면은 어떤 제자는 예수님이 붙잡혀 갈 때 혼이불을 뒤집어 쓰고 오다가 걸음아 나 살려라 하면서 혼이불을 내던지고 빨개 벗고 도망쳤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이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바로 주님의 제자들이 너무 부끄러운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을 성경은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은 그들보다 우리가 낫나라는 겁니다. 그들은 그물도 배도 버렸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얼마나 우리의 가치관과 또 우리의 것을 포기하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이번에 우리 캄보디아에 우리 선교팀이 다녀왔어요. 신학생들 또 목회자의 겉모습을 보면서 아, 안 됐다, 측은한 마음을 갖죠. 그러나 어찌 달리 생각해 보면 그들은 우리보다 가진 것은 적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어찌 보면 우리보다는 믿음에 있어서 부자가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어찌 보면 물질의 부유, 또 가족의 박해, 또 사람의 인정을 다 포기한 거 아니겠어요? 어찌 보면은요, 우리보다 그들은 더 믿음의 부자입니다. 제자들도 어찌 보면 우리보다 믿음의 부자였던 거죠. 우리는 제자들의 모습 보고 아유, 어떻게 저럴 수 있어 라고 판단할지 모르지만은 분명 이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그들은 그물을 버렸습니다. 배를 버렸던 거죠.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은 주님을 위해 자기를 포기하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 한국교회를 세운 믿음의 저력이고 비밀이었던 거예요. 자식이 셋이고 넷이에요. 우리도 감리교 신학대학에 보면은 형제가 다 목회하는 형제들이 있습니다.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 신학을 하겠다고 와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부모님이 목사님이에요? 그렇지도 않아요. 평신도 직분도 시원찮아요. 그런데 자식들이 다 목회하겠다고 와 있어요. 보면은 지금 보면 뭐 그들이 큰 교회 목회하는 것도 아니에요. 저 시골에 농촌에 이런 데 다 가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식 4명을 다 주님을 위해 드릴 수 있었던 믿음, 바로 거기에서부터 한국교회가 만들어졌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졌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오늘 여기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거, 세 번째, 주님이 보셨던 주님의 일꾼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여기 22절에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것은 뭐냐면 아버지와 함께 그물을 깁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버지도 버렸어요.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결국 직장도 포기할 수 있고 또 하던 일도 포기할 수 있지만 가족은 포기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족보다 예수님이 우선이셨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여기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뭐냐 하면, 그러면 직장도 다 버려라, 그리고 가족도 버려라, 하던 일도 버려라 라는 말씀이 아닌 거죠. 우리 예수님이 보셨던 것은 달리 말해 우선순위가 어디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삶의 우선순위가 어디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 예수님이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자식 문제에 걸려 넘어지면은 우리는 중심을 놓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주님이 먼저가 아니고 자식이 먼저입니다. 늘 바른 판단을 하다가도 자식 문제에 있어서는 우리가 손이 안으로 굽죠. 그러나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 하면 참된 주님의 제자란 우선순위를 주님께 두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벌써 100여 년 전 한국 땅에 24살의 젊은 여성이 한국 땅에 와서 사역도 못 해보고 병에 걸려 죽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딱 9개월 사역을 했음에도 1000개의 생명이 있어도 나는 이 땅에 바치겠다라고 했던 루비 레이첼 켄드릭이라고 하는 참 남감리교회에, 우리 감리교회에 신실한 믿음의 자매가 있었던 거 아니겠어요? 한 사람도 구원을 못했습니다. 한 사람에게도 제대로 복음을 못 전했습니다. 한국말을 알겠어요? 9개월밖에 안 됐는데 그가 했던 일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러나 삶을 하나님께 드린 귀한 자매를 통해서 그의 그 삶을 내어드린 그 삶을 통해 많은 감리교 선교사들이 자원해서 한국 땅에 우후죽순 들어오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의 일에 있어서 우리 예수님은 사람을 찾으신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갈릴리 해변을 다니시는데 하물며 온 세상 온 땅을 찾아다니지 아니하시겠는가. 내가 어디에 있더라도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바로 그곳까지 우리 주님은 찾아오셔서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를 쓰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될 때, 오늘 내가 얼마나 많은 고기를 낚았는가, 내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가, 내가 얼마나 좋은 그러한 가족 배경을 가지고 있는가, 내가 얼마나 고상한 일을 하고 있는가, 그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보시는 것은 그 사람의 중심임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으면서 밤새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한 마리도 못 낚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아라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사람을 낚는 어부고, 그 사람이 바로 사람을 취하고 사람을 사로잡는 그런 하나님의 종으로 세워질 수 있음을 우리가 깨달으면서 오늘도 주님, 우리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게, 또 우리 자녀가 될 수 있게, 우리 가문이 될 수 있게, 이 민족이 될 수 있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